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홈 로스팅 기계를 들고 왔는데요. 어, 예전에 구독자분이 댓글로 추천해 주셨는데 그거하고 같은 회사 제품이긴 한데 좀 더 작고 귀여운 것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건 카페마시 CCR 삼공오 D 모델이고요. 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 십오만 원 정도 줬습니다. 어, 이 장비 사용법은 너무 간단해서 따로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인데요. 어, 전원을 딱 켜시면 위에 공팔공공 나오는데요. 이거는 전체 로스팅 시간입니다. 왼쪽 아래에 있는 타임을 돌리면 십 분, 십 초 단위로 시간이 변하고요. 최대 십오 분까지 로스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 그 아래에 있는 이 육자는 히트 파워입니다. 일부터 팔까지, 일이 가장 약하고 팔이 가장 강한 거를 나타내고요. 아, 오른쪽에 팔자는, 아, 풍량인데, 풍량은 여기서는 안 되고 이걸 누-, 오른쪽 걸 누르면 줄어들고 왼쪽 걸 누르면 느-, 늘어나는데 작동할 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타임 써진 이 다이얼을 누르면 밑에 보시겠지만 스타트, 로스팅이 시작되고요. 오른쪽 히트 다이얼을 누르면 오토 모드로 시작이 되고요. 오토. 중간에 종료하고 싶으면 요 쿨, 쿨이라고 써진 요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히트 타임 다이얼을 돌리면 시간이 변하고요. 히트 다이얼을 돌리면, 어, 히트 파워가 변합니다. 팬 변하면 팬이 점차 풍량이 줄어들고요. 왼쪽 팬 플러스를 누르면 풍량이 점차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면 쿨. 지금 이걸 누르면 쿨링이 시작되는데요. 쿨링은 기본, 기본 육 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른, 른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길게 누르면 종료가 되겠습니다. 사용법은 너무 간단하고요. 어, 주의할 점은 요거 작동 시에는 소음이 굉장히 크니까 밤에는 주의하셔야 되고, 전체가 좀 뜨거우니까요. 장갑을 끼셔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로스팅 종료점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요 안에 구워지는 콩의 색깔과 시간을 보고 적당히, 그 다음에 일 차 popping 소리를 듣고 적당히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쿨링하고 있는 화면이 보이고 있는데요. 어, 기본적인 테스트를 통해 레시피를 만드는 중에 있습니다. 일단 풍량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히트 파워는 팔로 두고 풍량을 일, 사, 팔로 변경해가면서 십삼 분을 로스팅해봤습니다. 생두는 과테말라 안티구아 에스에이치지를 사용했고 예열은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어, 지금 풍량에 따른 중량 감소율 그래프가 나오고 있는데요. 풍량의 영향이 꽤 있습니다. 풍량이 작을수록 빨리 구워집니다. 그리고 풍량이 작은 부분은 풍량이 조금만 변해도 로스팅에 대한 영향이 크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카페마시 로스터기로 로스팅한 것과 상업용 장비인 태완 프로스터 일 킬로그램짜리로 로스팅한 것을 같이 찍은 사진이 보이는데요. 풍량 사짜리가 대체로 상업용 장비와 유사한 모습이고, 어, 중량 감소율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풍량 일짜리는 많이 탔습니다. 풍량 팔짜리는 사진에서의 색깔 차이는 크게 안 나 보이지만 실제 보면 구워졌다기보다는 약간 억지로 말린 느낌이라 할까요? 어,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풍량이 클, 클수록 골고루 익혀지고 풍량이 작으면 균일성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겉보기에 그런 차이를 저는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풍량 일짜리는 너무 타서 맛을 안 봤고요. 풍량 사짜리와 풍량 팔짜리를 마셔봤는데 풍량 팔짜리는 좀 떫은 맛이 나고 전체적으로 상업용 장비에는 좀 떨어집니다. 풍량 사짜리는 꽤 맛있었고요. 조금만 더 조건을 잡아주면 상업용 장비랑 큰 차이 안 날 것 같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좀 더 해보고 상업용 장비에 버금가는 맛이 나는 레시피를 찾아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페마시 씨씨알 삼공오 디 모델 소개와 기본적인 테스트 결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